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형통한 자로 살았던 것과 같이 우리도 믿음으로 형통의 복을 받은 자인 줄 믿사오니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모든 일에 신실한 자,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열매 맺는 삶, 형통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